오!
오, 미스김 생각나서 하나 사왔지. 뒤에 차. 네.
2026년이 온 게 맞네.
응. 리허설 하시고 당 떨어지시면 하나씩 드셔요.
감사합니다.
그거 드시고 드레스 안 맞으면 어떡해.
오늘도 화이팅, 화이팅.
아유, 좀 넉넉하게 했어.
<laughs>
저 바뀐 거 없어요?
또?
오, 아, 나 제일 어려워, 그 말이.
<laughs>
맞춰보세요.
또?
나 그 말이 제일 어려워.
자, 맞춰보세요.
예뻐졌어. 예뻐.
처음! 봐봐요, 맞춰보세요.
처음?
조심하세요.
그거 하지 말자.
어?
<laughs> 그거 하지 말고.
제가 처음 맞아요. 형부가 맞췄어.
깻잎 머리 했다고?
처음 해봤어. 눈 온다!
눈 와요.
처음이라고? 그래요?
처음이죠. 왜냐면 좀 약간 늘 띄워서 했는데. 언니 모르셨구나.
미안해. 다 이뻐서 새해 첫 가요 무대 출근.
네.
와.
오늘도 행복하다.
오늘도 행복하다. 네.
저 오늘 내복 입었어요. <laughs>
오.
아, 평상시 안 입었어요?
저 안 입는데, 아, 오늘 추울 것 같아서 입었어요.
안 돼. 그렇죠. 잘하셨네.
추워서 눈물 나. 안성훈 오빠도 오나?
추워서. 네.
<laughs>
등등.
예뻐요. 아유, 부끄럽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
자, 화이팅! 네.
화이팅!
추우니까 꼭 들어가 계세요.
네, 그럴게요.
네. 화이팅, 화이팅.
빠이빠이. 그러니까, 너무 추운데?
제가 너무 일찍 와가지고.
좀 올리든가.
멱살 잡으시게?
안 잡을 테니까 좀 본인이 좀 올려봐요, 좀.
어디 가요?
어디 가세요?
네?
어디가? 어디가?
어디 가요? 약간 눈 오고 이런 날씨 너무 내가 좋아하는 날씨인데.
날씨 좋다.
여기 찍어주세요. 같이.
오.
같이!
같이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아니요, 마주.
나를? 어.
네.
네.
들어가세요.
<laughs> 그래, 좀 잠그고.
눈 올 때만 하나.
잔소리 좀 안 하게. 아, 진짜! 아, 청개구리도 청개구리, 이런 청개구리가 없어. 또 갑자기 또 쑥스러워졌어.
귀여워. 귀여워! 다 방청 오세요? 네. 아유, 좋은 일입니다.
응원할게요.
네, 화이팅! 나 이제 들어간다.
어, 들어가셔. 감기 걸려 또.
추운데, 목 보호해야 돼.
그러니까.
약간 데이트하는 느낌으로 한번 나와봤어요.
좋았다. 네. 들어가서 리허설도 하고, 여긴 좀 낫다.
여긴 따뜻하네. 저는 10번째예요.
바람이 안 부니까.
오.
오늘도 몇 명쯤이.
13명, 뭐, 그 정도 아니야?
스타야, 스타. 스타는, 뭐.
아, 엔딩도 했는데 뭘.
아니, 별을 어떻게 손으로 할 수 있는 게 없네.
<laughs> 너무 귀여운 거 알죠?
뭐?
저는 귀여운 거 하면은.
아, 귀여워.